이게 왜 쓸데없이 좁은 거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, 우리 코로 들어오는 공기를 데워주고 가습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충격으로 얼굴을 팍 이렇게 맞았을 때, 안녕하세요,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코의 기본적인 구조들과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콧구멍은 왜 두 개인가요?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질문인데 사실은 다 기능의 이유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답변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코의 기능이 무엇이냐고 이제 제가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아마 일반적으로는 숨 쉬는 거랑 그다음에 냄새 맡는 거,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말씀을 하실 겁니다. 일단은 우리 코는 바깥으로부터 숨이 처음으로 들어오는, 즉 외부의 공기를 가장 먼저 맞이하는 최초의 호흡기관이고, 코에서 들어오는 공기들을 가습해주고 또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우리 몸에서 올바로 쓰일 수 있도록 그 공기 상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관이라고 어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두 번째는 우리 코는 냄새를 맡는데 아주 중요한 특수감각기관 중에 하나인데, 이 후각 기능에 대해서는 영화 이야기랑 함께 재밌게 내용을 블로그 글이 있으니까 더보기에 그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 영상에서는 코의 호흡 기능에 대해서 그거와 연관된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장 먼저 많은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기능 코성형으로 저희 병원을 많이 내원하시기 때문에 비밸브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은데, 비밸브는 코로 들어가는 공기의 유입 통로 중에서 가장 좁은 구간을 의미하는데, 이게 왜 쓸데없이 좁냐? 그 이유는 들어오는 공기의 저항을 높여줘서 기류의 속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, 이게 또 병적으로 많이 좁아져서 코막힘을 유발하면 교정이 필요하지만 이게 왜 쓸데없이 좁은 거냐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, 들어오는 기류량을 좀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비갑개에 대한 내용인데, 비갑개는 우리가 상비갑개, 중비갑개, 하비갑개 이렇게 코 안쪽에 측벽에서 이렇게 세 층으로 나오는데, 이 비갑개 안에는 매우 미세한 혈관 덩어리들이 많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, 자율신경 조절에 의해서 이 혈관이 이완되고 수축하면서 우리 코로 들어오는 공기를 데워주고 가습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갑개 중에서 특히 하비갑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염 수술할 때 조작을 하는 부분이 되게 되는데, 이 하비갑개가 주로 코막힘을 유발하고 점막에서 콧물 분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불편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서 비염 수술을 한다 할 때는 이 하비갑개를 조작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질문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콧구멍은 왜 두 개일까요? 이 질문인데, 결국은 코 안에 비중격, 비중격은 왜 존재할까요? 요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될 것 같은데, 우리가 비주기라는 게 있는데 콧구멍은 한쪽씩 돌아가면서 여섯 시간마다 일을 하게 됩니다. 일부에서는 점막이 일정 기간 쉬었다가 일을 할 수 있게 두 개로 만들어 놓았다는 가설도 있고, 또 하나는 콧구멍이 안쪽에서 갑자기 너무 넓으면 기류가 와류가 생기기 때문에 기류가 와류가 되지 않고 층류로 이렇게 이쁘게 계속 들어갈 수 있도록 기류 저항을 유지하기 위해서 콧구멍이 두 개가 존재한다, 이런 가설도 있습니다. 그러한 역할에 의해서 콧구멍이 두 개가 있으면 이점들이 많기 때문에 비중격이 존재해서 콧구멍을 두 개로 나누고 있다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제 부비동에 대한 기능인데, 부비동은 어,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우리 얼굴 안쪽에서 존재하는 빈 공간입니다. 공기가 들어있는 빈 공간인데 콧구멍이랑 다 이렇게 미세한 터널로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이 소화기에는 요 구조가 없어요. 근데 우리가 계속 이렇게 호흡을 하게 되면서 공기가 안쪽으로 함입되면서 얼굴뼈가 성장하면서 이런 데 공기가 들어차게 되면서 부비동이라는 빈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, 요 부비동이 왜 존재하냐, 요거에 대해서는 이것도 이견이 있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은 충격에 대한 완충작용입니다. 예를 들어 제가 어떤 충격으로 얼굴을 팍 이렇게 맞았을 때 부비동 안쪽에는 신경다발이나 중요한 굵은 혈관 등이 존재하기 때문에 바로 다이렉트로 노출이 되게 되면은 충격에 의해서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쪽에 공기주머니가 있어서 충격에 대한 완충작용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여기가 굳이 공기주머니 말고 좀 더 푹신푹신한 뭐 지방조직이나 이런 걸로 이만큼 차 있으면 되지 않겠냐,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, 사람의 얼굴은 비교적 다른 동물에 비해서 신체에 비해서 큰 편이기 때문에 머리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 부비동이 존재한다, 이렇게 얘기하는 가설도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은 다 가설이고 아주 뭐 증명된 학설은 아니라는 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코 안쪽에 존재하는 구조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, 심지어 우리 코털도 먼지를 거르는 기능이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코에 존재하는 구조들에는 다 각각의 기능이 있고 그 기능을 살리는 범위 내에서 치료를 하고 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코가 막힌다고 해서 하비갑개를 잘라주세요, 이런 수술은 안 되고 기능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수술과 치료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추가로 궁금한 질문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